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big top과 change of direction이라는 동작을 묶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인기 있는 동작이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big top하고 change of direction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엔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big top은 promenade 포지션에서 시작을 해요. 이 상태에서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반대에서도 해보겠습니다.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네, 이번엔 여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피피에서 일, 이, 삼, 일, 이, 삼. 반대에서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네, 먼저 남성의 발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처음에 promenade 포지션에서 시작하죠. 그 전 동작에서 왼발이 떨어지면 우리가 이제 big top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다음에 오른발이 진행을 합니다. 일. 자, 그 다음에 오른발은 그대로 계시고요. 왼쪽으로 몸을 틀어주세요. N. 자, 이 다음에 서서 투, 오른발이 뒤로 빠지면서 pivot까지 하시면 여기까지가 big top이고요. 그 다음 change of direction은 왼발이 앞으로 진행을 합니다. 일. 그 다음에 오른발을 감아주시면서 급커브를 틀어주시고 발을 모아주시고 나가는 것까지 하시면 change of direction이에요. 네, 먼저 big top을 설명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weave from 피피하고 아주 비슷해요. Weave from 피피하고 차이점부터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요. 일. Weave from 피피는 왼발이 또 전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섰다가 뒤로 떨어지면 weave from 피피가 되는 거고요. 이 big top은 왼발이 나가지가 않아요. 오른발이 나가고 일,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나가지 않고 오른발을 돌려주시면서 왼발이 뒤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일어났다가 pivot까지 하시면 big top이 되는 거죠. 또 big top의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big top의 시작은 promenade 포지션, 피피잖아요. 자, 카운트 투까지 promenade 포지션이 돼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weave 같은 경우는요, 원에서 이렇게 피피가 됐으면 이제 원 끝자락부터 여성을 자기 앞으로 데려오면서 그 close 포지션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여성이 뒤에 있다가 자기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만들어 놓고 앞에다가 두고 돌아가면 weave인데, 이 big top은 처음 발이 진행이 됐을 때는 당연히 피피고, 자, 두 번째 발이 올라가죠. 이제 왼발 쪽으로. 이 상태에서 몸을 전체적으로 돌아주시면서 계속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Promenade 포지션을 만드시려면 제가 몸이 오른쪽을 보고 있잖아요. 제가 고개는 카메라 방향을 보고 있죠. 그래서 옆모습을 본다면 제가 왼쪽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몸이 오른쪽을 보고 있는데 고개가 왼쪽을 보고 있다. 이러면 promenade 포지션이잖아요. 근데 close는 몸이 카메라를 보고 있습니다. 시선도 카메라를 보고 있어요. 이게 close 포지션이거든요. 실수하는 부분이 one에서 두 번째 카운트가 들어가는 순간에 close가 만들어지시면서 이렇게 헤드가 돌아가지 않고 계시면 안 되고요. 몸이 돌아갈 때 고개도 딸려서 왼쪽으로 이렇게 같이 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모습이 방향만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 모습이 이 모습이었다면 이 모습이 오른발이 비벼지면서 오른발을 왼쪽으로 비비시면서 요렇게 방향만 틀면은 big top이 시작이 된다 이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왼발이 올라섭니다. 이렇게. 자, 이 모습이에요. 아직도 똑같습니다. 아까랑 모습이. 그 다음에 오른발을 빼게 될 때 오른발이 빠지면서 홀드를 돌려주시는 거죠. 지금까지는 계속 오른쪽에 여자가 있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떨어질 때는 정면으로 데려다 놓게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정면에서 오른발이 나갑니다. 홀드는 제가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방향 전환을 왼쪽으로 합니다. 그래도 모양은 같죠. 이 상태에서 일어나세요. 일어날 때도 모양은 같습니다. 자, 이때 오른발을 빼면서 홀드를, 지금까지는 카메라를 보고 있었던 이 홀드를 자기 앞쪽으로 데려다 놓고 피벗을 해주시면 big top이 완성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른발이 나가시고 여기서 몸을 먼저 돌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몇 번을 강조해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자, 보세요. One, 이 상태에서 홀드가 계속 오른쪽에 계신 상태에서 시선이 같이 발에 의해서 돈다. 그 다음에 올라서고 이제 몸을 슬쩍 홀드를 풀어줍니다. 오른발을 빠진다. 이거죠. 자, 이 다음에 change of direction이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Change of direction, 말 그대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제가 기둥을 한번 바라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이런 장애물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때 제가 원래 같은 경우에는 뭐 reverse turn을 하고 싶었는데 부딪히게 되겠죠.
이런 순간에 change of direction을 하시면서 급 커브를 틀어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기둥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슉 틀어가지고 방향 전환을 하고 다른 방향으로 진행을 할 때 쓰는 게 change of direction이에요. 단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왼쪽으로 방향을 틀을 때는요, 내가 마음만 앞서서 허리랑 어깨를 틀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reverse 계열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sway로 방향 바꾸는 것을 이어나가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왼발이 앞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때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면 손쉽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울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나가면서 방향 전환을 하시기에는 각도가 좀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방향을 트실 때는 왼쪽으로 손쉽게 기울이시면 방향 전환이 훨씬 쉽다. 이것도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어, big top을 하면서 마지막에 pivot을 할 때 혹시나 sway가 오른쪽으로 바뀌었더라도 바로 change of direction을 이어나가실 때는 왼쪽으로 기울여 주셔야 돼요. 자, 어떤 모습이냐면 제가 big top이 이렇게 들어가고 끝나는 부분에서 혹시나 sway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바꾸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 순간에 다시 change of direction을 한다면 왼쪽으로 일보가 진행이 되면서 기울어 주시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쳐주셔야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원, 투, 쓰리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 턴량이 작아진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투, 쓰리, 원, 투. 혹시나 오른쪽으로 기울여지더라도 다시 왼쪽으로 쓸어 담으시면서 마무리를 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change of direction을 할 때는 rise and fall이 없습니다. 처음에 앉아서 출발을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발도 일어나지 않고요. 카운트 투에서도 앉으세요. 마지막 발에는 발을 그냥 모았다가 전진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어나게 되면 투에서 일어나게 되면 down을 하면서 마지막 발에서 오른발이 나가게 될 텐데 이 change of direction은 rise and fall이 없으니까 원, 투 이 상태에서 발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왼발이 진행을 한다 이 말씀이죠. 네, 이번엔 여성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여성도 마찬가지로 promenade에서 시작을 해요. 근데 weave랑 굉장히 비슷해요, 여성은. 하지만 특이한 점이 좀 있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쓰리, 그 전 동작에서 이렇게 끝났으면 왼발이 씨비엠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원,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요, 살짝 대각선. 이제 제가 지금 처음에 사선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카메라 쪽으로 오른발을 내디디게 돼요. 오른발이 살짝 나갑니다. 자, 이때 두 발을 모으세요. 쑥 모았다가 다시 왼발이 나가시면서 피벗을 하시고요. 여기까지가 big top이었고, 오른발이 뒤로 가는 것이 change of direction의 일 보예요. One. 그 다음에 왼발을 오른발 뒤에다 숨겨주시면서 급커브를 틀어주시고 발을 모으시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뒤로 빠져나가면 change of direction이 끝나는 거죠. 제가 남성 동작 설명드릴 때 weave랑 비교를 했잖아요. 여성 동작도 한번 weave랑 비교를 해볼게요. 근데 남성 동작은 확연하게 다르거든요. 오른발이 나가고 weave는 왼발이 전진을 했어요. 자, 근데 그 big top은 오른발이 나가고 왼발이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로 빠집니다. 이렇게 확연하게 달랐어요. 근데 여자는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weave나 이 그 big top이나 이렇게 일보가 앞으로 나갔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이 나가는 건 똑같습니다. 단 무슨 차이가 있냐? 여기서 weave 같은 경우에서는 일보가 나가고 그 상태에서 허리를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진행을 했다가 떨어지는 게 weave고요. 이 big top은 일 보에서 이 보가 넘어가는 순간에 허리를 왼쪽으로 돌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전진을 하되, 자, 보세요. 쓰리, 왼발이 직진으로 나갔습니다. 물론 두 번째 발이 대각선 쪽으로는 나가요. 하지만 허리를 돌리지 않고 그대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뒤로 돈 것은 이거고 돌리지 않고 나간다라는 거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체중을 넘기시면서 발을 모아 주시고요. 남성이 이제 샥 저를 감을 거예요. 감는 순간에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피벗을 해주시면 big top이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시작할 때 promenade 포지션은요, 우리 여성분들은 왼쪽이 남성의 오른쪽과 닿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렇게 contact을 했는데 제가 지금 오른쪽이 조금 열려 있잖아요. 아무래도 왼쪽이 contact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 그, 어, 어, 저기, 뭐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왼쪽이 contact이 되고, weave 같은 경우는요, 이 일보의 끝자락에 왼쪽에서 contact이 오른쪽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섰다가 떨어지면 weave고, 이 big top은 첫 번째 발과 두 번째 발에서 그대로 계속 왼쪽이 닿고, 또 두 번째 발이 가도 왼쪽이 닿는다. 그 다음에 서고 있을 때까지 왼쪽이 닿습니다. 돌 때 이제 발을 비비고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 도는 순간에 오른쪽으로 contact을 바꿔놓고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직관적인 말씀이 되는 거죠.
자, big top이 끝나고 change of direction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big top을 제가 이번엔 정면에서 끝났다 생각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change of direction이 갈 때는 오른발이 뒤로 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one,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두 번째 발 하고 발을 모으고 뒤로 가게 될 때는 제 등이 카메라를 봤죠. 몇 도가 돌았냐? 백팔십 도가 돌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이 뒤로 가고 one, 동작이 마무리가 될 때 등이 카메라를 보고 있죠. 백팔십 도가 턴이 일어난 겁니다. 이 change of direction을 할 때는 방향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우리 여성분들이 해주셔야 될 행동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발이 갈 때는 뭐 그대로 상대가 나오는 만큼 이렇게 길게 나가셔도 돼요. 근데 이 두 번째 발이 나갈 때 이 보폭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작게 가셔야 돼요. Small step, 조그맣게 아주. 자, 첫 번째 발이 가는데 두 번째 발을 길게 나간다. 그러면 아무리 회전을 크게 해봤자 백삼십오 도 정도가 맥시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버전, one, 조그맣게 나가는 건 당연하고 이 두 번째 발이 조그맣게 나가는 대신에 또 한 번 더 회전을 일으켜 가지고요, 오른발에 숨겨주는 거예요. 오른발 왼쪽으로 아예 감춰주시면서 발을 모았다가 나가셔야 돼요. 이 그 두 번째 발이 오른발보다 삐져나가면서 가시는 것이 아니라 오른발의 안쪽에 짚는다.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고서 모으고 뒤로 빠지시면 change of direction이 끝나는 거죠. 우리 여성분들은 change of direction을 하시게 될 때 이제 헤드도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방향을 틀어야 되는데 왼쪽을 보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발이 나갈 때 이제 one 나가면서 그 첫 번째 발의 체중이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이 순간에 고개를 제가 오른쪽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 턴이 돌았다 싶으면 발을 모으면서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계속 왼쪽을 보시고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을 보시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돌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스웨이를 일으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꼭 첫 번째 발이 가고 끝자락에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렸다가 다 돌았다 싶으면 다시 왼쪽으로 돌리시고 마무리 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시연해 볼 동작은요, 호바코르테의 back whisk, hover to 피피, 그리고 오늘 배운 big top과 change of direction, 마지막엔 contra check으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처음엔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호바코르테부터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오른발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Back whisk 원, 투, 쓰리. Hover to 피피. 섰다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Big top Change of direction, 마지막에 이 모습 그대로 contra check으로 마무리 줘보세요. 네, 이번엔 여성 동작입니다. 여성도 hover quarter 왼발이 전진 일, 이, 삼, 이, 이, back whisk 일, 이, 삼, hover to 피피 일, 이, 삼. 오늘 배운 big top, change of direction, 여기서 그 모습 그대로 contra check으로 마무리 줘보세요. 네, 지금까지 왈츠의 big top과 change of direction을 다뤄봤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big top 편도 있고 change of direction 편도 있어요. 그 부분하고 약간 좀 다른 설명이 오늘 좀 들어갔거든요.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한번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